항상 널 사랑하고 내 맘 너와 함께면 I love you. 넌 언제나 내 삶.
안녕하세요. 운세티비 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천이십이 년 사월 구일 토요일 용띠날 오늘의 금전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월 구일 로또 추첨이 또 있는 날이죠. 여러분들 로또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 일 등을 기원합니다. 오늘 금전운 살펴보면서 같이 금전운이 좋으면 로또운도 좋은 걸로 보는, 보셔도 무방하다, 무방하겠습니다. 아무튼 금전운이 있어야 로또도 일 등 당첨이 되는 거니까 오늘의 금전의 운 잘 살펴보시고요. 오늘의 금전의 운 출발해 봅니다. 사월 구일 첫 번째 쥐띠의 오늘의 금전의 운세입니다. 쥐띠 분들은 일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금전의 운이 썩 좋지 못합니다. 잘못하면 금전으로, 금전으로, 금전을 가지고 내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금전이 있다면 미리미리 대비하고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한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 금전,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금전이 좋지 못할 때는 금전관리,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 예, 필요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월 구일 소띠의 오늘의 금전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연 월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거죠. 고대왕실 좋은 집으로 이렇게 관복을 입고 두 내외가 나란히 앉았다는 것은 오늘 권세, 네, 권세가 있다는 것은 금전의 운이 자연히 따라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대박의 기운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금전적으로 좋기 때문에 매사 더 많은 소득과 결실 어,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특히 어, 정부라든지 공공기업 쪽으로다가, 공기업 쪽으로다가 어, 투자 활동하시는 분들한테도 더욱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무쪼록 소띠분들 오늘의 금전의 운세 잘 살려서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다음에 사월 구일 호랑이띠 오늘의 금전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호랑이띠 금전의 운세 정랑 들어옵니다. 이 정랑이라는 것은 실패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산을 대표하고 살던 고향을 떠난다 하는 것이 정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금전의 실패가 있기 때문에 금전의 운세 썩 좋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한 금전관리 잘 하셔야 되겠고요. 지출이라든지 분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매사 무엇 하든지 간에 금전을 가지고 무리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월 구일 토끼띠 오늘의 금전의 운세입니다. 토끼띠 분들 대패 들어옵니다. 대패라는 것은 큰 실패를 뜻하는 것이 대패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역시 토끼띠 분들도 금전의 운세 좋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도 지출이라든지 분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림 설명 잠깐 드리자면 초가상간인데 별로 좋지 않죠. 돈이 없어서 수리를 못한 거예요. 근데 그 집도 쫓겨나왔다는 것은 쫄딱 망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그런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느 때보다도 철저한 어, 금전관리 하셔서 손해보지 않도록 대비가 필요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월 구일 용띠의 오늘의 금전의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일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인데 그림을 보게 되면 온 가족이 방 안에 다 모여있고 집도 괜찮아요. 고대형실 좋은 집이라 어, 느껴지는데 기와가, 기와를 보여주지 않는다는 것은 초대박, 대박은 아니더라도 중박 이상의 어, 운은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때문에 오늘 문, 어, 금전의 운이 괜찮아요. 그 중에서도 어, 문서의 운이 괜찮은 형국이기 때문에 어떤 계약 같은 거, 특히 부동산 쪽으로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용띠분들 오늘의 금전의 운세 잘 살려서 더욱더 좋은 결과, 더 많은 수익 창출하시면 좋겠고요. 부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그다음에 사월 구일 뱀띠의 오늘의 금전의 운세입니다. 뱀띠의 금전의 운세 귀에 들어옵니다. 귀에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금전의 운세에서 아주 왔다다 횡재수가 발동하는 날이기 때문에, 특히 금전의 횡재수가 발동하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이, 이, 이 카드가 들어온 날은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은 소득과 결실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어, 횡재라는 것은 내가 조금 일에 노력을 기울여서 뭐 그 이상의 오에 십에 그 이상의 더 많은 소득을 올리는 것이 횡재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금전의 횡재가 있기 때문에 뭐 복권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투자 뭐 모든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결과를 예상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뱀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오늘의 금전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로또 사신 분들 한번 기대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구일 말띠의 오늘의 금전의 운세입니다. 말띠의 오늘의 금전의 운세 연처, 시천액 들어오네. 천액, 액운이 들어오는 형국이죠. 그렇기 때문에 액운이 들어온다는데 금전의 운이 좋을 리가 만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역시 말띠분들도 지출, 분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금전으로 인해서 다툼이 발생할 수도 있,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잘 살피셔야 되겠고, 초가삼간 다 떨어져 가지고 이제 돈이 없어서 소리를, 소리를 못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금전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기 때문에 미리미리 알아보고 대비하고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금전적으로 어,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투자 투기 주로 활동하시는 분들 냉철한 판단이 요구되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월 구일 양띠 오늘의 운세, 오늘의 금전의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재살 들어옵니다. 재살이라는 것은 재앙이 들어온다는 게 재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금전의 운세 좋지 못합니다. 특히 어, 어떤 사고로 인해서 의료비 지출이 생길 수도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전체적으로 지출관리, 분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금전적으로 뭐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대비하고 대처하고 절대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어, 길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무리한 승부는 걸지 않는 것이 현명한, 현명한 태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금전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구일 원숭이띠 오늘의 금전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원숭이띠 금전의 운세 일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된 액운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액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어, 좋지 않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볼 수 있고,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철저한 금전관리 필요하고요. 특히 지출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오늘 뭐 많은 지출이 예상될 수 있고요. 또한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아, 전체적으로 원숭이띠 분들 금전관리 잘 하셔야, 하셔야 되겠고요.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큰 욕심은 버리시고요. 어, 조금이라도 어, 이익이 생긴다면 어, 고, 어, 거기에서 만족하는 자세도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원숭이띠 분들 매사 금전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사월 구일 닭띠의 오늘의 금전의 운세입니다. 닭띠의 금전의 운세 대모 들어옵니다. 대모 역시 실패를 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금전적으로 문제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한 관리 필요하고요. 특히 지출이라든지 분실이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모든 부분에 있어서 금전관리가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어, 기리하는 곳은 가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적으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일 개띠의 오늘의 금전의 운세죠. 개띠의 금전의 운세 연천예 들어옵니다. 이 연천예 그리, 이 카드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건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건데 앞에 친구는 지팡이가 있고 뒤에 친구는 지팡이 없다는 것은 앞에 친구는 준비를 했다는 뜻이고 뒤에 친구는 앞에 친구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준비되지 아니한 상황에서 다른 사람의 말만 믿고 어떤 투자 이런 걸 하는 것은 좋지 않다는 거예요. 또 지출 역시 마찬가지고요. 오늘은 자신의 주관을 가지고 금전 지출이라든지 투자 쪽에 예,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내가 잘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 절대 집행하거나 결정해서는 안 된다. 특히 금전적으로요. 이 때문에 금전관리 잘 하시게 되겠고, 오늘은 금전을 어, 과감한 투자보다는 어, 관리를 잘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월 구일 돼지띠 오늘의 금전의 운세입니다. 돼지띠 금전의 운세 살펴보죠. 지살 들어오네요. 지살이라는 것은 땅이 움직여서 내 상황이 변한다는 게 지살이에요. 그게 지살이라는 것은 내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내가 잘못해서 실수로 인해서 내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잘못하면 금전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뭐 경찰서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출이라든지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예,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잘못하면 보이스피싱 같은 거 휘말리지 않도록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고요. 오늘은 금전관리 좀 세심하게 하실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금전 그 관리를 함에 있어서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사월 구일 토요일 용띠날 오늘의 금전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어, 여기서 살펴보는 것은 띠별로 살펴보시는 거기 때문에 개인의 운, 어, 개인의 금전운과는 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일기를 쓸 때 어떻게 씁니까? 몇 년, 몇 월, 며칠, 며칠, 날씨, 맑음, 흐림, 비, 눈 이렇게 쓰잖아요. 그럼 우리는 거기까지만 보는 거예요. 그 밑에 상, 상세한 내용, 아침에 밥을 먹고 신발을 신고 인사를 하고 학교를 가고 직장을 가고 어디를 가고 여행을 가고 이런 것은 본인들이 써가는 거예요. 여기서 알아보자 하는 것은 몇 년, 몇 월, 며칠, 며칠, 몇, 몇, 몇 월, 몇 월에 날씨는 어떻다. 여기까지만 알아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여기에서 금전의 운세가 없다, 손치더라도 여러분의 운세는 얼마든지 좋을 수 있는 겁니다. 다만 금전의 운세가 좋을 때는 내가 더 열심히 한번 해보자, 희망을 갖자보자는 뜻으로 보시는 거고, 나쁠 때는 내가 조금 더 관리를 잘해서 손해를 좀 보지 말자라는 의미로 어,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개인의, 개인의 운세와는 좀 거리가 있지, 있기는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알아보는 것도 뭐 이걸, 이거를 보시면서 내가 오늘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만 갖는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금전적으로 이익을 얻은 것이고 성공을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봐주시고요. 항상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시면 항상 새로운 운세 정보 있을 때마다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로또 사시는 분들 꼭 일 등 되시고요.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